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유바이오로직스 보도록 할 건데요. 백신 치료제 보톡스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과연 폭락의 시작일지 눌림목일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주가 전망과 대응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OBV부터 좀 체크를 해드려 볼게요. 자, 지금 가장 고점을 찍었었을 때 최근에 61,300원을 찍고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이때 61,500원을 찍고 내려왔죠. 지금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놨는데요. 지금 이때 고점을 찍었었을 때, 이때 고점을 찍었었을 때, 자, 이때 고점을 찍었었을 때 OBV 값이 이쪽입니다. 그 다음에 이때 고점을 찍었었을 때 OBV 값이 여기고요. 그리고 현재 요런 추세를 가고 있죠. 요런 추세를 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저가 그리고 종가 대비, 이 종가 대비 OBV가 살짝 꺾였지만 아직 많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는 현재로서는 아직 긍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긍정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거래 동향을 잠깐 보겠습니다. 자, 거래 동향을 봤을 때 외국인 거를 먼저 볼 건데요. 자, 이제 유바이오로직스를 본격적으로 외국인이 비중을 늘리기 시작했던 시기가 8월 10일부터입니다. 이때 8월 10일 날 보유 비중이 127만 주였어요. 127만 주. 127만 주고, 그리고 보유 수량이 적었을 때가 한 110만 주에서 120만 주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었다가 이때부터 다시 한번 비중을 늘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283만 주입니다. 283만 주. 즉 외국인이 아직도 이거를 140만 주로 계산을 했을 때에도 145만 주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외국인도 본인들이 보유한 이 물량을 이제 다른 주체한테 떠넘기고 나가려면 이제 그 어느 정도 조금 주가를 띄워놓고 그 다음에 넘기고 나가지 않겠습니까? 아니면은 다른 방법이 있다면 공매도를 통해서 자신의 보유 비중은 또 이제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서 조금 심리적으로 개인들을 힘들게 한 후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반등을 주는 이런 식의 시나리오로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오늘은 또 공매도가 금지되었었죠.
자, 공매도를 잠깐 봐보면 대차잔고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대차잔고가 굉장히 많이 올랐다. 근데 이제 누적 공매도는 30만 주 정도가 나왔고 대차잔고는 67만 주네요. 그러니까 공매도가 만약에 이제 제한이 풀리게 되면은 또 한 30만 주 정도는 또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 외국인이 140만 주 정도는 보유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네, 유바이오로직스의 3개월 평단을 먼저 보고 가도록 할 거고요. 개인이 46,300원, 46,300원, 그 다음에 외국인도 46,300원이다. 그래서 이 46,300원이라는 가격의 방어가 중요하다. 오늘 45,800원까지 밀렸다가 약간 반등을 하면서 종가가 형성이 됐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가격을 방어를 해줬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1개월 평단을 놓고 봤을 때에는 이게 유바이오로직스의 1개월 평단인데요. 외국인은 49,800원, 개인은 49,900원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49,800원이고 개인이 49,950원 부근이에요. 그래서 이 49,800원 부근까지는 다시 한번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 49,800원에 안착을 하고 개인의 매수가인 49,950원, 즉 심리적 가격인 5만원이겠죠. 그 가격에서도 주가가 밀리지 않고 개인의 매물을 받아먹고 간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관계는 사실 큰 볼 게 없는데 그래도 기관계가 수급이 이제 조금 더 들어와 주면서 같이 주가의 상승에 동력이 된다면 굉장히 좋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차트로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차트로 돌아가서 봤을 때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증권플러스 어플을 꼭 받으셔서 추세선을 그어놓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거를 진짜 그려놓고서 이거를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보시면 그게 진짜 굉장히 많이 공부가 되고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지나고 나서 이 추세선 안에서 생긴 봉들의 모습을 보면은 아마 조금 소름이 돋으실 정도로 왜 추세선이 중요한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일단은 21년도 7월 27일에 저가였던 35,200원과 21년도 10월 7일에 저가였던 39,450원 연결을 하시고요. 요 자리와 요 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가장 메인 추세선은 이거예요. 10월 7일에 저가였던 39,450원, 그 다음에 3월 9일에 저가였던 17,050원 연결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건 최근 추세선이에요.
이거는 10월 29일에 저가였던 35,750원과 10월 7일에 저가였던 39,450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메인 추세선을 연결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위에서 내려오는 추세선인데요. 이거는 고가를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10월 1일에 고가였던 61,300원과 10월 27일에 고가인 54,000원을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셨을 때 가급적이면 이제 가장 메인 추세선인 요 추세선이죠. 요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더 밀려 내려왔을 때에는 이 추세선을 이탈을 하지 않는 게 좋고, 가장 최근의 추세선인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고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온다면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될 거고요. 그리고 위에서 내려오는 이 추세선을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고 내려온다면 안 좋은 시나리오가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가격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확대를 해봤을 때, 자, 이렇게 놓고 보겠습니다. 가격 좀 잘 보이게. 자, 일단은 지금 종가는 47,700원에 형성을 한 거잖아요. 47,700원에 형성을 한 거고, 1차적으로 안착을 해야 되는 자리는 48,300원입니다. 48,300원. 그 자리가 이때 가장 큰 거래량을 터뜨렸을 때 이때 저가 부분이거든요. 그때 저가가 48,500원이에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48,500원을 안착을 해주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자리를 안착을 하면, 그리고 이 최근에 요 저가 부분이겠죠. 최근에 이 음봉의 저가 부분, 이 자리를 안착을 하면 최근에 고가 있잖아요. 오늘의 고가. 그 오늘의 고가가 49,300원인데 당연히 이 자리를 탈환을 해주는 것은 당연히 중요한 거고요. 더 중요한 가격은 49,800원입니다. 49,800원을 먼저 안착을 해줘야 돼요. 여기가 이 위에서 내려오는 이 추세선과 밑에서 가는 이 추세선에 맞닿는 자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자리를 먼저 탈환을 해주는 게 좋다. 심리적인 가격은 5만원이겠죠. 그래서 이 49,800원에서 5만원의 안착 여부를 보시고, 가급적이면 이 유바이오로직스가 바로 이 종가에서 지금 47,700원에서 이 가격을 바로 방어를 해주고 49,800원에 안착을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밀려 내려온다고 해도 45,800원을 방어를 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요 가격을 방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양봉의 종가 부근, 이 양봉의 종가 부근을 먼저 방어를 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더 밀려 내려오면 45,800원을 지지를 해준 후에 48,300원과 49,800원을 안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을 안착을 한다라고 했을 때, 자, 요 가격을 안착을 한다라고 했을 때 21선의 저항을 이겨내는 거거든요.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52,300원, 아까 제가 평단 보여드렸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 안착 여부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52,300원에서 51,800원 부근, 자, 이 자리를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의 돌파 여부를 보세요. 근데 저라면 이 52,300원에서 51,800원 그 자리에서는 일단 분할 매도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는 1차 분할 매도 자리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어찌됐든 그 평단 대비, 평단이 약 49,800원 부근인 거잖아요. 49,900원에서 49,800원 부근인 거잖아요. 그래서 약 수익권이라도 일단은 차익 실현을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지금 이제 유바이오로직스가 저는 그래도 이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거라고는 보지만 추가적인 반등이 짧게 나오고 나서 다시 이렇게 밀렸다가 내려올지 아니면은 바로 반등을 할지는 그 주가의 흐름과 수급 상황을 보면서 결정을 해나가시는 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안정적인 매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52,300원에 도달을 하면 일단은 비중의 3분의 1 정도는 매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종가에서 바로 이 가격 탈환 후 이렇게 와서 49,800원 안착을 해주면 추가 반등을 바로 해주는 게 좋고요. 그러면 52,300원에 1차 분할 매도, 그리고 밀려 내려온다고 해도 49,800원에서 심리적 가격인 50,000원 다시 지켜주고, 그 다음에 다시 재반등 시 52,300원 재탈환하는지 보시고요. 재탈환 못하고 내려오면 49,800원 지지 보시고 지키지 못한다면 다시 비중 절반 매도고요. 여기까지 52,300원까지 재반등을 했는데 지켜준다 그러면 여기까지 보시는 거예요. 54,000원까지 여기서 2차 매도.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다시 내려왔어. 다시 내려왔는데 52,300원에서 51,800원을 지킨다. 그러면 홀딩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재반등 시 54,000원을 또 돌파하는지를 보세요. 54,000원 또 돌파한다 그러면 56,100원, 56,100원에서 56,000원 그리고 이제 딱 떨어지는 가격이 안 올 수도 있으니까 55,900원 정도. 여기에서 전량 매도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때 종가 부근이거든요. 이때 종가 부근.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볼린저 밴드 상단도 이렇게 내려오면서 얘가 이렇게 꺾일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 추세선이 가면서 이게 맞닿는 자리가 여기거든요. 그래서 이 56,000원 이하에서는 전량 매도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이상부터는, 이 56,000원이라는 가격 이상부터는, 이 가격 이상부터는 욕심의 영역입니다. 이 가격 이상부터는 욕심의 영역이기 때문에 정말 확신이 있으시고 정말 믿음이 있으시고 하신 분들이 요 추세선을 깨지 않는 범위 내에서 주가가 이렇게 간다라고 했을 때 쭉 끌고 나가시는 거고요. 이 추세선이 깨진다 그러면은 매도를 하시는 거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만약에 안 좋은 시나리오로 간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이제 분할 매수하는 관점에 대해서 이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면, 만약에 이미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까지 주가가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이렇게 다시 이런 자리까지 내려왔어요. 그럴 때는 눌림목이 아니에요. 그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시는, 그 매수를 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아니라 손절하셔야 돼요. 근데 아직 시세가 안 나왔다. 이런 자리까지 안 올라갔다. 이런 자리까지 안 올라갔는데 주가가 내려왔다. 그때는 분할 매수를 해서 반등 시 매도를 하고 빠져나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러면 만약에 이제 추가적인 반등이 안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종가를 지켜주지 못하고 만약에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오늘의 저가였던 45,800원의 지지 여부를 보셔야 되겠죠. 지지 여부를 보셔야 되고, 아마 이 자리에서 이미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을 낮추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추가 시세가 나왔다가 이제 눌려줄 때의 개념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내려왔다라고 했을 때 보유 비중만 홀딩하고 기다리시는 거예요. 기다리셔야 되겠죠. 보유 비중만 갖고 가셔야 되겠죠. 근데 오늘 이 가격에서 매수를 하지 못했던 분들, 분할 매수를 하지 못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온 게 아니라면 바로 이렇게 내려왔다. 그러면 이 자리는 1차 분할 매수 자리가 됩니다. 45,800원에서 46,000원 부근은 분할 매수 자리다. 46,100원까지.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분할 매수를 통해서 그 평단을 좀 낮춰놓고 추가 반등을 노려보는 자리다. 그래서 여기서 살짝 이렇게 올라갔다가 오늘의 고점을 이겨내지 못하고 추가적으로 내려오면 45,800원에서 46,100원 부근, 이 종가 부근에서는 한번 분할 매수로서 접근을 해보셔도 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버티면 다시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식으로 주가가 흘러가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만약에 이제 분할 매수를 들어갔는데 못 버틴다. 여기에서 지지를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시는 게 좋겠죠. 지지를 한다 그러면은 매수를 들어가시는 거고, 근데 만약에 지지를 하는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추가 밀림이 나온다. 추가 밀림이 나온다. 그러면 43,050원 부근, 여기서 여기가 2차 분할 매수 자리입니다. 여기가 1차 분할 매수 자리고요. 여기가 2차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추세선, 이게 가장 메인 추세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중간 거. 이게 가장 메인 추세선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했을 때 여기서 또 주가가 이런 식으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이렇게 횡보라도 하면서 다시 45,800원 탈환해주고 이렇게 올라가서 48,300원 다시 돌파해주고 그 다음에 49,800원 안착해주고 추가 돌파 밀려 내려와도 이 자리 지켜주고 다시 올라가서 52,300원 다시 추가 돌파 후 54,000원까지 내려와도 52,300원 지켜주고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가는 흐름이 좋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 그리면서. 그리고 만약에 이 자리도 못 지켰다, 43,000원도 못 지켰다 그러면은 마지막 분할 매수로서 대응을 해야 되는 자리는 41,000원에서 40,800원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3차 라인입니다. 근데 3차 라인에서 분할 매수하실 때는 반드시 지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반드시 지지 확인을 하시고, 그 지지 확인을 하실 때 만약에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이런 데에서 이렇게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어. 그런데 수급이 들어왔어요. 외국인이나 기관이 매수를 했어요. 마무리는 음봉인데 수급이 들어왔다. 그러면 매수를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마무리는 음봉인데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했다. 그러면 한 번 더 밀릴 확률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39,450원, 39,450원에 분할 매수를 통해서 마지막 대응을 하십시오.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까지 내려왔다? 그럼 마지막 추세선입니다. 여기까지 내려온 거죠. 그럼 여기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횡보를 해주다가 이거 탈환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 반등 48,300원. 여기서 만약에 안착하지 못하면 이때는 매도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내려왔을 때 지지해주고 지지해주고 추가 반등 노리시고 내려왔다가 이 자리 또 지지해주고 똑같습니다. 항상 지지 후 돌파, 돌파한 자리 지지, 내려올 때는 손절해야 되는 자리, 그러니까 내려왔을 때의 지지와 돌파 후 저항 자리, 그러니까 저항 자리를 돌파했으면 지지가 되고요.
어떤 뜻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그 직전에 49,800원이 저항이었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갔어요. 그럼 내려오면 지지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지를 못하면 추가적으로 내려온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돌파 후 지지와 저항, 저항과 지지 라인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39,450원도 종가상으로 깬다. 그럼 가급적이면 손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급적이면 손절을 하십시오. 그리고 만약에 이 자리가 깨졌다. 그러면은 이 두 자리 36,850원과 35,200원의 지지를 보셔야 됩니다. 여기가 마지노선입니다. 여기 깨지면 정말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 깨지면 25,000원대까지도, 30,000원에서 25,000원대까지도 열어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만약에 대응, 이런 자리에서 대응이 안 되면 이 자리에서만큼은 241선을 깼다 들어올렸다 하면서 여기서 또 횡보를 해주다가 다시 재반등 시 40,000원 부근에서 털고 나오셔야 돼요. 네, 유바이오로직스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 오늘 장이 안 좋았지만 돌아오는 월요일이나 화요일에는 좀 장도 좀 받쳐주고 해서 좋은 결과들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